무릎 위에 발을 올려준 다음 손으로 발끝을 잡고 천천히 앞쪽으로 십 회 정도 돌려줍니다. 그 다음 천천히 몸쪽으로 십 회 정도 돌려줍니다. 반대 다리도 마찬가지로 각각 십 회씩 진행해줍니다. 종아리 근육과 아킬레스건, 발등이 당기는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양다리를 쭉 뻗고 앉아서 어깨와 골반을 정렬합니다. 그 다음 무릎과 뒤꿈치가 붙은 상태로 고정하고 발끝을 앞으로 쭉 내밀고 발끝을 몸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같은 동작을 십 회 반복해줍니다. 발목이 발끝을 향할 때는 정강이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야 하며 발목을 몸쪽으로 당길 때 종아리 뒤쪽과 발바닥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와야 합니다. 왼쪽 다리는 접고 오른쪽 다리를 뻗은 뒤 오른손은 발목을 잡은 채 왼팔을 쭉 뻗어 몸의 오른쪽으로 내려 약 십 초 유지해줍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숙인 몸 쪽으로 양쪽 팔을 쭉 뻗어 십 초를 유지해줍니다. 허벅지 뒤쪽 근육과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다음 정면으로 양쪽 팔을 쭉 뻗어 몸을 숙여 십 초를 유지해줍니다. 허벅지 뒤쪽, 안쪽 근육과 고관절 부위에 자극이 오도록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몸통을 돌려 왼쪽 다리는 디귿자 형태로 고정시킨 뒤 뻗어있는 오른쪽 다리를 잡아 등 쪽으로 쭉 당겨준 뒤 십 초 정도 유지해줍니다. 뒤쪽으로 당긴 다리의 허벅지 앞쪽 근육과 접혀있는 엉덩이와 고관절에 자극이 가도록 해줍니다. 반대 다리도 마찬가지로 진행해줍니다. 다리를 양쪽으로 최대한 벌려줍니다. 그리고 상체를 숙여준 뒤 약 십 초 정도 유지해줍니다. 한 번에 숙이지 않게 손바닥을 천천히 밀면서 숙여주세요. 허벅지 안쪽과 뒤쪽, 고관절 회전근이 당길 수 있도록 합니다. 상체도 천천히 들어주세요. 무릎을 꿇고 다리를 살짝 벌려 발바닥을 벽에 기대줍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받쳐 천천히 상체를 숙여주며 허리는 닿지 않고 가슴이 바닥에 닿도록 하며 약 십 초간 유지해줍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먼저 앞쪽 다리는 구십 도로 구부리고 뒷다리는 길게 뻗어줍니다. 손은 바닥에 두고 상체를 앞으로 약간 숙여 균형을 유지합니다. 앞뒤로 움직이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해주세요. 뒤쪽 다리의 앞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아야 합니다. 그 다음 런지 자세에서 앞쪽 다리를 길게 펴고 뒤쪽 무릎을 바닥에 내려줍니다. 상체를 숙이면서 손을 앞쪽으로 두고 균형을 잡습니다. 앞다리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약 십 초 정도 유지해줍니다. 허벅지 뒤쪽 근육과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야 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진행합니다. 벽이나 발을 잡고 바르게 섭니다. 무릎을 유지한 채 한쪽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양쪽 발을 번갈아 가자미근을 수축합니다. 십 회 반복해주고 세 세트를 수행해줍니다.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들 때 종아리 깊숙한 곳에 근육과 아킬레스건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한쪽 손은 벽에 기대고 한쪽 손은 허리에 두고 균형을 유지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앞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 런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뒷다리의 뒤꿈치를 바닥에 고정한 상태로 체중을 앞쪽 다리로 이동해줍니다. 약 십 초 정도 유지해주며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뒷다리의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벽에 한쪽 손을 기대고 한쪽 손은 허리에 놓은 뒤 한쪽 다리를 의자를 바라본 자세에서 위에 올려놓고 서 있는 다리는 곧게 편 상태를 유지한 채 엉덩이를 정면으로 향하도록 정렬합니다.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유지하며 삼 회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두 번째로 한쪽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려 의자 옆 자세에서 다리를 위에 올려줍니다. 서 있는 골반을 정렬하고 상체가 기울어지지 않게 유지하며 허벅지와 허벅지 안쪽 근육과 고관절이 개방되는 것을 느끼며 삼 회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반대 다리도 마찬가지로 진행해줍니다.